70쪽 12번으로 갑니다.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g가 있는데 f는 요 성질을 만족하고요. G는 요 성질을 만족합니다. 이때 두 성질을 만족하는 미분 가능한 함수 fg에 대해서 곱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네요. 그 함수가 1에서의 미분계수를 얼마나 갖고 있냐 라고 물었습니다. 이거는 질문부터 해볼까요? 대체 뭘 구하려는 건지. 1에서의 미분계수라는 건 이런 겁니다. H 함수를 fx와 gx의 곱이라고 생각한다면 y 대신 h라고 쓴 겁니다. 1에서의 미분계수는 뭘 말하는 거죠? H prime 1을 말하는 겁니다. H prime 1이 얼마냐 이렇게 질문한 거죠. 그러면 h의 도함수가 필요하겠죠. 근데 곱의 미분입니다. 그건 어떻게 한다고요? 한 번씩 미분한다고요. F 미분 g 그대로 더하기 f 그대로 g 미분. 자, 이렇게 하겠죠. 거기에 1 넣으라는 겁니다. 그러면 f prime 1 g1 더하기 f1 g prime 1 이렇게 됩니다. 이걸 물어본 거라는 얘기죠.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요. 자, 알아야 될 정보가 4개나 있습니다. F쪽은 F1과 F'1, G쪽 G1과 G'1, 함수값과 미분계수가 다 필요한 상황이네요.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이걸 다 뽑아내야 됩니다. 그럼 F부터 가볼까요? F에서 F1이 필요하고요. F'1이 필요합니다. 근데 F에 관한 힌트는 요것뿐입니다. 이걸 해석해야 되겠네요. 해석해보면 x가 1로 갈 때 분모가 0으로 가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3으로 수렴했습니다. 이건 무슨 말이죠? 분자도 0으로 간다 이겁니다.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니까 극한값 limit x가 1로 갈 때 fx가 2로 간다는 건데, 그죠? 분모가 0으로 갔으니 분자도 0으로 가야 되니까 요 fx 값이 2를 향해서 가야 2를 빼서 0으로 가겠죠. 근데 1로 갈 때 연속인 함수에서의 극한값은 함수값과 일치합니다. 이렇게 됐네요. 따라서 f1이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좌변값은 뭐가 되냐면, 따라서 2 대신에 f1을 써보면 limit 정의대로, 정의 형태대로 식을 바꿔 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Fx고요. 요 2 대신에 2가 f1이니까요. 2 대신에 f1을 쓰는 겁니다. 요게 3이다 라고 준 건데요. 좌변은 정확하게 f'1의 정의입니다. f'1이 3이다 라고 준 거네요. 자, 식은 하나지만 의미는 두 개입니다. f1 값과 f'1 값을 준 겁니다. 자, 이거는 정의대로 풀어본 거고요.
다른 방법, 로피탈로 푼다면 어떻게 된다고요? 0분의 0꼴이면 확인되죠? 0분의 0꼴은 로피탈 정리를 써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잠깐 이쪽에다가 밑에다 쓸까요? 로피탈 정리로 푼다면 다음과 같습니다. 여기 0분의 0꼴임이 확인됐으니까 0분의 0꼴이니까요. 로피탈 정리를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. limit x가 1로 갈 때, x가 1로 갈 때 분모 미분 1 생략하고요. 분자 미분 f prime x입니다. 여기 좌변은요, 로피탈 정리를 쓰면 얘랑 같고요. x가 1일 때 x 대신에 1을 넣으라는 거죠. 그러면 f prime 1입니다. 자, 좌변이 f prime 1이 된다는 것을 정의대로 알 수도 있지만 로피탈 정리로 바로 알아볼 수도 있겠어요. 자, 이렇게 정의대로 풀든 로피탈 정리로 풀든 여러분 편한 대로 풉니다. 객관식이면, 서술형이면 정의대로 푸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7번 G로 가보죠. G 함수도 G1과 G prime 1이 필요합니다. G 함수도 보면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죠. X가 1로 가면. 그런데도 5로 수렴했습니다. F와 똑같은 성질이네요. 그러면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고요. 그러려면 gx가 0으로 가야 되니 limit x가 1로 갈 때 gx, 요 값이 0으로 가야 되니 gx는 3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야 3 빼기 3 하면 0이 되는 거니까요. 근데 g함수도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 연속입니다. 연속인 함수의 극한은 함수값과 일치합니다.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3이다 라고 준 거고요. 그다음에 prime 어떻게 되죠? 왼 좌변을 정의대로 쓴다면 이렇게 됩니다. limit x가 1로 갈 때 x-1 gx 마이너스 요 3 대신에 g1을 쓰는 거죠. 3 대신에 g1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요게 5라고 했고요. 좌변값, 요 좌변값은 정확하게 g'1의 정의입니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정의대로 풀고요. 아까처럼 로피탈 정리를 써도 상관없습니다. 로피탈 정리 분모 분자 미분해 보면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 x분의 x-1 미분해서 1이고요. 분자 미분하면 g'(x만 남죠. 마이너스 하면 사라집니다. 여기에 x를 1로 보내면 g' 1이고요. 거기에 우변값 5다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로피탈 정리로 푼 겁니다. 자, 로피탈 정리로 푼다면 이렇게 푸는 거고요. 정의대로 푼다면 이제 이렇게 푸는 거죠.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다 찾았습니다. G1, G'1까지 찾았네요. 그러면 이 값 그대로 대입하죠. 방금 구한 값을 대입합니다. F'1이 3, G1 3 더하기 F1, 아까 F1이 2였습니다. 2 곱하기 G'1 5입니다. 5 네요. 3, 3, 9 플러스 2, 5, 10 해서 정답은 19입니다. 자, 주어진 극한이 함수값과 미분계수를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거 좀 기억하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